안녕하세요, 미스터 무스크입니다. 오늘은 므스크숍과 므스크 안테나 숍에 있는 저희 스태프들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 한번 촬영을 해보고 저희 매장에 방문하시면 또 반갑게 인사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죠.
네, 저는 므스크숍 매니저를 맡고 있는 김가람이라고 합니다.
네, 므스크숍의 전반적인 모든 업무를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와 같이. 오늘 어떤 룩을 select을 해보셨나요? 네.
제일 먼저 이제 가장 아우터로 지금 나와 있는 어, 러프사이드 이 번 이십오 에스에스의 이제 리콘 재킷 차콜 색상을 이제 제가 착용을 했는데, 어, 저번에 저희 채널에 이렇게 업로드 됐었던 영상 중에 이제 리콘 재킷을 소개하는 그런 영상이 저희가 또 있었잖아요.
음. 네.
근데 거기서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요 안쪽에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끈이 있었습니다.
음. 네, 스트링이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뒤를 살짝 보여드리자면 그때 말씀하신 것처럼 살짝 느낌만 내고자 안쪽을 살, 아주 살짝만 이렇게 조여주고, 그 다음에 네,
네. 음. 네, 그래서 스트링, 어, 뒤에 보시면 스트링, 그러니까 자국만 이렇게 살짝 가 있네요.
예.
네.
네, 아주 살짝만 하고 실루엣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게끔 하고 안쪽에 요거를 살짝 쪼매놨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깥 실루엣을 연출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요 안쪽에는 이제 홀리선, 홀리선의 이제 이 번 이십오 에스에스 코튼 브리즈 재킷, 요것도 이제 차콜 색상을 제가 착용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제가 지금 보니까 색깔 매치를 전체적으로 좀 어두운 컬러 톤으로 매치를 했어요.
네.
어, 저희는 좀 어두운 컬러 위주로 coordination을 해놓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좀 바깥이 어두우면 안은 밝고, 뭐 안이 어두우면 바깥이 밝고, 이런 식으로 좀 톤을 갖다가 대비를 주는 스타일링을 많이 해왔는데, 가람 매니저가 오고 나서 약간 <laughs> 네, 요런 스타일에 지금 매치를 했는데, 어, 저는 되게 재미있는 시도라고 보고.
이제 코튼 브리즈 재킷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걸 풀어서 좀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착용을 했습니다.
바지는 어떤가요?
<laughs> 바지도 이제 리콘 필드 재킷이랑 이제 똑같은 브랜드는 이제 러프사이드의 이번 이십오 에스에스 드레이프 데님 팬츠 어, 모델의 이제 워시드 블랙 색상 삼 사이즈를 착용을 했습니다.
네. 네. 음, 신발 소개 잠깐 간단하게 해주세요.
<laughs> 신발은 이제 이지 폼 러너 오닉스 색상입니다.
<laughs> 음. 음.
사이즈는 <laughs> 이백칠십오를 착용을 했습니다.
음, 네. 전체적으로 좀 어두운 컬러를 매치를 하셨는데, 어, 되게 조화가 잘 되고, 어, 되게 시크하면서도 뭔가 이지스럽고 <laughs> 오늘 룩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기존의 므스크숍에서 보이지 않는 스타일을 설명을 해주셔서 저는 나름 또 새롭고 또 감회도 새롭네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네, 요런 스타일링 계속해서 좀 보여주시길 부탁드리고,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차례로 제 룩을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 봄 톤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톤을 한번 연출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한번.
어, 어, 제가 입고 있는 거는 러프사이드의 페이디드 슬롭 재킷 머드 컬러의 이 사이즈를 재킷과 팬츠를 셋업으로 입었습니다. 저희가 러프사이드의 셋업을 잘 판매되는 걸로 좀 유-, 유명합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전에는 원래 클럽 재킷 팬츠 셋업을 주로 판매를 했는데, 클럽 재킷 팬츠도 물론 훌륭한 제품이긴 하지만 faded 슬롭 재킷이 굉장히, 어, 잘 나오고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거를 소-, 소개해 드리려고 한번 착용을 하게 됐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베이지 톤의, 어, 아우터를 입을 때 안에 블루 컬러를 매치하는 걸 좀 좋아해요.
아.
네, 그래서 요렇게, 어, 색깔 매치를 하게 되면 뭐 남성분들은 뭐 이렇게 얘기하죠. 뭐 인민군스러운 <laughs> 뭐 약간 네, 그런 느낌을 훨씬 중화시켜 줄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좀 밝은, 어, 블루톤의 셔츠를 착용을 했고요. 어, 요 제품의 특징은 뭐 딴 거 없습니다. 그냥 잘 만들어졌고 원단 좋고 그냥 누구나 다 입어도 소화가, 소화하기 어렵지 않은 그런 아이템이라 그냥, 어, 추천을 드리고요. 음.
그리고 약간 이게 지금 움직이실 때 약간 바삭바삭바삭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서 약간 나일론이 들어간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바스락거리는, 그쵸. 네, 맞습니다. 나일론이랑 코튼 혼방이고 지금 같은 봄 시즌에 입기 가장 좋은 굉장히 쾌적한 느낌의, 어, 그런 원단을 사용했고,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부시럭부시럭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기분 좋은, 어, 소리가 납니다.
아, 그쵸. 아, 그쵸.
네, 이 셔츠는 듀테로의 햄 스트레이트, 어, 셔츠입니다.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 특징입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저는 셋업을 입을 때 다 셔츠를 넣어서 입는데 이 제품은 일자로 떨어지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좀, 어, 셔츠를 밖에 빼서 입었고요. 네, 오늘 이렇게 가람 매니저와 그리고 저의 착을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앞으로 종종 이렇게 어떤 착을 입었는지 한번, 어, 소개하는 시간을 계속해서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네, 안테나에 가서 또 안테나 스텝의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출발!
안테나숍은 어, 므스크숍의 말 그대로 여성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 여러 가지 액세서리도 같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 므스크숍에서 걸어서 삼십 초 거리라 어, 므스크숍에 들리셨다가 안테나숍도 꼭 한번 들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테나숍에서 상주하고 있는, 예, 저희 아내이자, 예, 김민정 디렉터의 한번 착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룩은 어떤 룩인가요?
아우터는 비건 레더로 만든 러프사이드의 비건 레더 재킷입니다. 어, 블랙 재킷보다는 이, 오늘 같은 경우는 브라운 컬러를 선택해 보았고요.
네.
이제 굉장히 가벼운 것이 특징이고, 이너로는 트와에서 나온 울 소재 백 퍼센트의 니트를 입었습니다. 굉장히 얇은, 어, 울사로 짜여진 니트고요. 어, 가벼우면서도 보온성이 있어서, 어, 삼월달 약간 초봄에 입기 좋은 소재입니다.
음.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워서 맨살에 입어도 따갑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뒤에 이렇게 귀여운 패턴이 있, 도넛과 커피가 있습니다.
음. 네, 도넛과 커피. 네. 음. 앞에는 선데이라는 글자가, 어, 새겨져 있고요.
아래 하의로는 약간은 여성스러운 화이트 스커트 트와의 제품을 매치해 보았습니다. 약간, 어, 하단 밑에, 어, 레이스 trimming이 있어서 굉장히 여성스러운데 아우터를 좀 이런, 어, 네, 어느 정도 좀, 어, masculine하면서도 오버사이즈의 가죽 자켓으로 좀 이런 믹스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터프한 느낌의, 네. 음. 음. 네, 이렇게 므스크숍과 므스크 안테나숍의 어, 스태프들이 어떤 룩을 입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저희가 앞으로 이런 영상은 꾸준하게 찍어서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